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어느덧 임기 반환점을 돌아 후반기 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도 분주하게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수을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의원 모시고 지역 현안과 앞으로의 의정활동 계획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회재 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의정활동도 벌써 사 년 차인데요. 지난 시간들 어떠셨는지 소회부터 들어볼까요?
예, 엊그제 삼 년인 거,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네.
어, 제가 국회 상임위를 좀 이제, 에, 바꿔서, 어, 국회 산자위에서 활동을 하는데, 그동안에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이 년 국토교통위원회에 있으면서 나름대로 이쪽 전남 동부권, 여수를 비롯한 전남 동부권의 인프라 구축, 이쪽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네. 네. 음. 네. 해결이 시급한 현안으로는 의대 유치를 들 수 있잖아요. 전남 지역 의대 신설이 멈춰선 만큼 의원님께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데요. 이대로라면 정부가 의대를 설립하겠다고 해도 우리 전남에 들어올 거라는 확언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우선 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우리 전남 동부권의 가장 시급한 과제가 의료 인프라 구축하는 문제입니다.
네.
여수에서도, 어, 이 여수를 떠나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의료 어, 인프라 열악 문제거든요.
네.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수에서 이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주로 이제 순천병원을 오시거든요.
네.
어, 오시면은 거기서 우리 치료 불가능하다, 광주로 가시라.
음.
그럼 광주로 가시다가 대부분 돌아가세요.
네.
골든타임 놓쳐서. 이런 분들에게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방법은 전남 동부권의 대학병원하고 의과대학 유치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다행히 이 년 전이죠. 이천이십 년 칠월경인가요? 우리 민주당하고 문재인 정부가 전국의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중에 의과대학하고 대학병원이 없는 곳이 딱 한 군데 있는데, 그곳에 의과대학, 어, 저기 유치하겠다, 설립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곳이 전남입니다.
네. 네.
그런데 그때 그거를 확정적으로 우리가 받아왔어야 했는데 그때 의협에서 반대하고 코로나 터져가지고 이게 보류가 됐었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의정협의체에서 의과대학 정원, 의사 정원 늘리는 문제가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논의가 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년 전에 약속됐던 거를 우리가 이번에 반드시 받아와야 된다.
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게 전국에 열두 개 지금 대학하고 열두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의과대학하고 대학병원을 우리 지방, 우리 대학으로 해주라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열둘 중에 우리가 일 등이 돼야 지금 이게 가능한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려면은 전남이 완전히 똘똘 뭉쳐야 되는 거죠.
음.
정말. 그래서 우리 전남에서 지금 전남도지사님을 비롯해서 대부분 이제 그 의원님들이 지금 똘똘 뭉쳐서 전남에 유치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다만 여수에서는 조금 어, 좀 다른 생각이 좀 있어요.
네.
어, 여수 전남대학교 그 캠퍼스, 국동 캠퍼스에 좀 이걸 유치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앞으로 이제 논의를 통해서 공론화가 되면은 어, 하나로 모아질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 의료 인프라 구축은 우리 전남 동부권뿐만이 아니고 경남 서부권도 정말 필요하거든요. 특히 남해 같은 경우 전국에서 의료 이 복지가 가장 뒤떨어진 곳입니다.
네.
근데 다행히 여수남해 해저터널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한 십 년 후 정도면은 완공이 되면은 이쪽에 전남 동부권, 특히 여수 순천 지역의 의료 인프라 구축이 되면은 남해 분들도 전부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추진하는 전남 동부권의 의과대학, 대학병원 유치 문제는 단순히 전남 동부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남 동부와 경남 서부, 남해 사천, 하동 이쪽 지역도 같이 가기 때문에 열두 군데 경쟁하는 곳 중에서 가장 명분도 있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최근 가장 큰 이슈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입니다. 국내 수산물이 전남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는 만큼 지역민들의 생계와도 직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려의 목소리가 더 높고요. 또 여수 지역 지역민들, 뭐 어민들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방류 계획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는데요. 이 오염수 방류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이런 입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이 전남 지역은 수산물 생산량이 가장 많은 곳이고 유통이 가장 많이 되는 곳 아닙니까?
네.
가장 큰 피해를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삼월에 여수 국동항에서 어, 어민들과 함께 이 규탄 기자회견도 우리가 했고, 저도 이제 지난 삼월에 이 대학병원 유치 어, 그 결의대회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이 저기 방출 어, 저지 결의대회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음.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이런 결의대회나 이런 거를 통해서 또 어, 우리가 뜻을 모아 가겠지만은 입법, 입법적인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특히 우리 전남의 우리 어민들, 수산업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는 방안을 강구를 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최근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지역 본사제법이 국회를 통과했잖아요. 이게 지역으로 본사를 이전할 경우 법인세를 감면해 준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구 증가라든지 또 지역 발전 같은 효과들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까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기업도 이익이 되고 지역도 이익이 돼서 상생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조세 감면 제도를 통해서 유인을 하는 거죠.
네. 네.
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제 말까지 수도권에서 지역으로 내려오면은 오 년 동안 법인세를, 어, 감면을 해주는 걸로.
음.
오 년 동안 법인세는 안 내는 겁니다.
네.
예, 이제 그런 유인 지금 그런 정책이고, 정부에서도 아주 적극적이에요. 지역 본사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사실 제가 발의했던 부분은 아까 얘기한 법인세 오 년 감면 이제 그거를 일몰 제도를 연장해서 어, 계속 좀 혜택을 보도록 하는 거였는데, 정부 차원에서도 법을 수도권이나 서울이 아닌 지방에서 지방으로 옮기는 경우에도 법인세를 감면해주는 그런 저기 법을 에, 좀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그 지방에서 인구 소멸 지역이라든지 낙후 지역으로 이 회사를 옮기는 경우에는 최대 십이 년까지 법인세를 감면해주는 그런 규정도 이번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이 법률 개정안들이 어, 기업의 어떤 지역 이전을 좀, 어, 유발하는 음.
네. 음. 네.
그런 좀 좋은 효과를 나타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순 사건의 경우에도 특별법 제정 이후 후속 조치들을 어떻게 해나갈지가 이제 관건인데요. 희생자들과 유족들의 신고 기간도 올해 말까지로 연장이 됐고요. 또 온전한 진상규명과 희생자들 명예회복을 위한 뭐 목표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남은 과제들 어떤 방향으로 풀어가야 된다고 보실까요?
예, 여하튼 여순사건 특별법이 제정돼서 진상규명 명예회복의 첫 발을 뗐다고 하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다만 제주 사삼 사건에 비해서 이십 년 이상이 좀 늦었지 않습니까? 그 늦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추진하는 거는 그야말로 한 다섯 배 이상 제주보다 속도를 내야 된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추가로 제가 법률안 개정안도 지금 냈습니다만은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됩니다.
음.
지금 희생자들이나 이 유족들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굉장히 수십 년 동안 지금 피해를 본 거, 이거를 지금 회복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민간에 맡기거나 스스로 알아서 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국가가 나서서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을 만들고 국가가 국비로 지원을 해서 그걸 끌고 나가야 된다. 지금 이 생각을 하나 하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부분이 생활지원금이나 의료지원금이 유족들에게도 이렇게 충분히 예, 제공이 돼야 됩니다. 근데 아직 우리 법이 지금 그게 마련이 안 돼 있어서 어, 그 부분을 개정안에 집어넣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 얼마 전에 이 국무총리, 한덕수 국무총리님을 만나서 어, 이 부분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 뭐 진상규명 끝나고 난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한다 그러면은 이미 어르신들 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거 어떻게 그 의미가 있냐.
음. 네. 음.
이걸 하여튼 빨리 하도록 해달라는 부탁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올해 이제 또 크게 하나 남아있는 게 여순 평화공원 조성 문제입니다.
네.
예, 그것도 어, 제주 사상공원 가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미 거기는 다 완성이 돼서 지금 그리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첫 삽도 안 뜨지 않았습니까?
음. 네.
어, 그러면은 올해 이제 용역을 해서 아마 어디 어떻게 평화공원을 조성할 건지 논의가 지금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음. 또 좋은 소식도 들려왔는데요. 바로 전라선 에스알티 개저, 개통이 확정된 것입니다. 의원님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호소해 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르면 오는 구월부터 여수에서도 수서까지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동안 사실 지역민들께서 굉장히 많은 불편함을 겪어왔는데요. 이게 현재까지 나온 구체적인 계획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이 부분은 저희 전남 동부권이 이천십칠 년인가요? 어, 이 에스알티 전라선 투입을 위해서 이 지자체가 협력해서 캠페인도 하고 여러 개를 했는데 하여튼 이루지 못했던 게 금년에 이제 확정이 돼서 제가 국토교통부로부터 이제 보고를 받고 그다음에 정부 발표를 통해서 어, 늦어도 추석 전에는 어, 에스알티를 전라선에 투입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됐고, 빠르면은 여름 성수기에도 가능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이제 이런 어, 보고를, 어, 내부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전라선에 투입되는 열차가 한 편입니다.
네.
한 편인데 이 한 편이 하루에 두 번 왕복 운행을 하기 때문에 어, 사 회 운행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음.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면은 하루 이 회 왕복하는데 시간대를 어떻게 할 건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그 부분은 국토교통부하고 좀 충분히 협의를 해서 우리 이쪽 전남 동부권 지역민들이 정말 필요한 시간대에 어, 에스알티가 어, 좀 들어오고, 어, 좀 나갈 수 있도록 음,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서발 에스알티 전라선 투입으로 지역민들의 교통 편익이 증진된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해마다 발생하는 여수산단 안전사고도 지역민들에 대한 우려가 높습니다. 이게 근로자들의 생명과도 직결되어 있는 만큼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한데요. 의원님께서도 법안을 발의하는 등 노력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가져가야 된다고 보실까요?
최근 육 년간 이제 산단에서 발생한 이게, 어, 사상자 중에 이십 년 이상 된 노후산단에서 발생된 사상자가 이백팔십삼 명 정도 됩니다.
네. 음.
전체의 한 구십팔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노후산단의 위험성, 이거는 통계 수치로도 지금 나와 있는데요. 우리 여수국가산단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성된 지 오십 년이 지금 넘었습니다. 이 국가에서 이십 년 이상 되면 노후산단이라고 그래서 관심을 가지는데 우리는 이제 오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정부가 선제적으로, 어, 이 안전 문제를 진단하고, 어, 위험 요소를 제거해 나가는 거를 정부 주도로, 어, 좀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지금 산자위로 옮긴 이유도 여수국가산단, 광양제철 이런 국가산단의 안전 문제는 꼭 좀 해보고 싶다.
네.
아, 지금까지 이런 특별법을 만들어서 이걸 하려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상임위를 옮긴 다음에 발의를 지금 해놨습니다. 특별법을, 국가산단 특별법을 발의를 해놔서 이 법을 어, 여하튼 그 산자위에서 좀 논의를 거쳐서 올해 어떻게 해서든지 뼈대만 남더라도 이 법안을 좀 통과를 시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네. 음. 이십이 대 총선을 일 년여 앞두고 가장 큰 이슈는 선거구 획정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수시는 하한 인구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내년 총선에는 선거구 조정 대상에 포함이 됐습니다. 이를 두고 여러 가지 방안이 제시되고 있는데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예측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이제 선거구제 개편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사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국회의원 이제 전체가 회의를 하는 전원위원회에서 사 일 동안 어, 회의를 좀 했습니다.
네. 네.
보니까 아, 그 국회의원들 사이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중대선거구제 얘기도 나오고 소선거구제, 비례대표 뭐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만은 지금 의원님들 생각이나 양당의 에, 어떤 입장을 볼 때 소선거구제 유지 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네.
중대선거구제로 이 바꾸기 위해서는 정말 양당이 이해관계가 맞고 의견이 합치돼야 되는데 이게 간극이 너무 큽니다.
네.
그러면 소선거구제로 가는, 음? 어, 그걸로 하면서 비례대표제를 어떻게 바꿀 건지 이게 이제 중점이 되는 것 같은데, 비례대표제는 지금 선거법을 그대로 놔둘 수가 없습니다. 전번 이십일 대 선거에서 위성정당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거 놔두면은 다음 선거에서도 똑같이 위성정당 문제가 생기는데, 위성정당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데에 대해서는 여야 간에 전부 공감대가 지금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만 방식을 어떻게 갈 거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차이가 있는데, 어, 우리 당에서 생각하는 부분은 비례대표 제도를 권역별 비례대표로 가야 되는 거 아니겠나. 지금은 중앙에서 정당을 보고 투표만 하고 그 다음에 폐쇄식으로 해서 그 이 순위는 그냥 정당에서 정하지 않습니까?
네.
그냥 국민들이 그 이름을 보고 투표를 하는 게 아니고 정당만 보고 투표를 합니다.
네.
근데 권역별 비례대표제로 가면은 전국 권역을 여섯 개로 나눠서 서울하고 인천, 그 다음에 충청, 호남, 그 다음에 대구, 아, 경북, 대구, 강원, 그 다음에 부울경, 이렇게 여섯 개로 나눠서 여섯 개에서 따로따로 비례대표를 하고 거기에 이제 개방식으로 가면 후보 이름을 전부 올려서 국민들이 직접 그 후보들을 보고 예, 투표할 수 있는.
네. 음.
예. 그러면 이제 지역을 비례대표가 지역을 대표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지금 수도권하고 서울에 너무 국회의원 숫자가 많고 거기에 집중돼 있고 지역이 지금 소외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이 소외되는 이 지역의 어떤 국회의원 숫자를 증가시킴으로 해서 지역성을 좀 강화시키는 이런 이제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만일 그런 방법으로 간다 그러면은 비례대표 의석수를 좀 늘려야 됩니다.
음.
지금 사십칠 석 가지고는 권역별 비례대표 하기가 어렵습니다. 한 육십 석 정도로 만일 늘린다 그러면은 어, 지역에 이제 지역구 의석수가 줄어드는 거거든요. 우리가 삼백 명은 늘리지는 못하는 걸로 지금 확정이 지금 돼 있다고 보면 되니까.
네.
그래서 만일 그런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여수의 선거구는 상당히 축소될 가능성도 지금 높습니다. 아, 그래서 여하튼 여수의 선거구를 두 개로 이제, 어, 확보해야 된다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지역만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전체 선거구제 개편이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확정이 되면은 이 전남의 전체 의석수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전남의 의석수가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선거구제 개편의 어떤 방향이 지역을 강화하는 걸로 가는데 전남이 줄어들면 이게 강화되는 게 아니고 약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걸 전제로 해서 정말 지혜로운 방안을 찾아 나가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거구 획정 문제와 관련해서 의원님에 대한 의견 들어봤습니다. 오늘 의원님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의정활동을 해나갈지 궁금합니다.
그 국회의원으로서 사실 지역에 관한 일하고 중앙에 관한 일을 두 개를 균형 있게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중앙 정치 무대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정치를 좀 바꾸고 싶다. 사실 제가 이 국회의원 되려고 했던 것도 그거였거든요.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지금 너무 크지 않습니까?
네.
예, 정치가 해야 될 역할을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정치가 요즘 싸우는 모습만 이게 보여준다. 맨 처음 선거에 나왔을 때 제발 국회 들어가면 싸우지 마라 이런 얘기들을 하도 많은 분들이 했는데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들어갔는데 여전히 보면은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어, 사회적 양극화, 경제적 양극화, 이런 차별하고 격차 이런 문제를 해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세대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런 정치, 이쪽 부분을 좀 신경을 좀 많이 쓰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역민들께 인사 말씀 전해주시죠.
예, 그동안 우리 여수 시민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어, 나름대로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성과들은 어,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우리 여수 시민들께서 하신 일입니다. 어, 지금 나라가 굉장히 힘들고 이 분열, 대립이 좀 심해지고 있고 특히 여수도 어, 그런 측면이 많이 노출돼서 우리 시민들께서 불편하시고 또 걱정도 많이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하튼 좀 큰 정치, 그리고 시민을 위한 정치, 겸손한 정치, 유능한 정치를 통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여수 시민들과 함께 이끌어가고 어, 겸손하게 우리 여수 시민들을 어, 섬겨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수을 지역구 김회재 국회의원 만나봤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